민석이 형, 민석이 형? 아, 모니터까지 하는 꼼꼼함. 민석이 형 모니터, <laughs> 민석이 형 모니터 하는 꼼꼼함.
있어?
아,
오늘 무대 어땠어요, 형?
오늘 카이의 배꼽이 너무 좋았어.
아, 내 배꼽, <laughs> 내 배꼽에는 이슬이 담겨있지.
아, 뭐, 배꼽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
네, 이번 활동에 카이 배꼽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거의 나루토야.
<laughs>
눈이 세 개야.
다른, 다른 그룹이, 다른 그룹 거 보고 있는 걸 찍으시면
아, 그니까.
아, 무슨 소리야. 나 다른 그룹 거는 안 봐요, 잘.
요즘에 우리 말고 또 누구?
요즘 많잖아.
<laughs> 몰라, 몰라. 민석이 형.
요즘 많잖아.
잘 몰라, 민석이 형.
몰라요.
연예인 잘 몰라요, 우리 민석이 형.
잘 몰라요.
민석이 형.
트와이스도 있고,
점점 잊어가고 있어. 우리 멤버들 이름도 잊겠어.
아이즈원도 있고,
알지?
어, 승호 형.
에이프릴도 있고, 에이프릴도 있고,
지금 멋있어, 진짜. 지금 창밖에 지나가는 거 형 약간 영화 같아.
어, 또 누구였더라? 또 케일 형님도 있고, 또 키 선배님, 기범이도 있고, 또, 또 누구 있지?
아, 노래 너무 좋아요. 와, 춤 외웠어.
아,
또 누구 있지? 아, 오늘, 아, 오늘 드림노트 한테 사인씨도 받고,
와,
또?
또 누구 있어?
그리고 스트레이키즈, 골든차일드.
와, 너무 모르는 게 없다.
진짜 모르는 애들이 없어, 승호 형.
아니, 오늘 나온 사람들은 다 알지.
척척 박사야. 아까는 마피아 할 때는 약간 바보 느낌이었는데 지금 천재 느낌인데?
그리고 채연, 채연 선배님, 채연 선배님, 그리고 소민 선배님도 같이 키랑 기범이랑 하고,
음, 음,
또 채연 씨가 엠씨하고,
음.
또, 아,
역시 형 아이돌 박사다. 아, 승호 형 아이돌 박사.
다, 다 이게 보고 있어요. 제가 다. 다 봐가지고 제가 이 다음에 또 회사 이사가 돼가지고, 어, 새로운 아이, 새로운 아이돌 만들 때 어떻게 하면은 잘 딱 이렇게 될까.
<laughs> 아, 분석하는 거야? 음, 음,
좋은 점만 딱 이렇게 캐치해가지고 잘 만들어 본다고 지금.
음.
네, 꼭 성공해서 나중에.
알았어. 그럼 나도 형 회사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 그 카이는 춤 선생님.
아, 나는 연예인, 연예인으로 들어갈래.
<laughs> 아니, 아니, 카이는 그때, 그때 춤 선생님 안무가 <laughs> 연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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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출가.
선생님 말고, 연예인으로 들어갈래! 연예인으로 들어갈래! 아! <clears throat> 연예인으로 할래. 연예인 껴줘.
생각해볼게.
알았어. 고마워. 진짜 열심히 할게. 앞으로도.
난 뭘 시켜줄 거야?
민성이는
민석이 형 모니터 담당.
아,
<laughs> 아까 모니터 되게 열심히 하니까. <laughs> 모니터 담당.
모니터링 팀?
어, 모니터링 팀. 에이엔알, A.
아, 에이앤알, 에이앤알 팀.
나 총괄사장 시켜줘.
총괄사장.
오, 솔직히, 그렇지.
총괄사장 좋다.
형이,
총괄사장, 나는 대표.
그래, 넌
나는, 춘선대.
너는 아무가, 아무가.
<laughs> 아, 형이랑 나랑 그, 그 뭐냐, 계급 차이가 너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는, 너는 월급쟁이.
아니, 왜?
너 월급 받아서 나왔다.
아, 진짜.
나를, 음,
그리고 백현이는 예능, 예능 선생님.
음, 백현이 뭐야? 얘는, 예능 선생님? 스피치 담당.
어,
병성은 요리 담당.
어, 요리 담당, 요리 담당. 채는 노래 말고 고음 뚫어주는 사람.
노래 담당. 그리고, 찬열이 형.
찬열이?
키 담당.
찬열이는 그, 키 키워, 키 키워주는, 요즘 그 유명하더라고.
지금 그런 게 있어?
찬열이, 찬열이, 아니, 찬열이 그거 되게 유명해.
뭐? 키 큰 거?
키 큰 거 되게 유명해. 찬열이 뒤에 여덟 명 우리 다섯.
찬열이 형 진짜 백구십인 것 같아, 키.
근데 그게 한 백팔십육 정도 되는데, 찬열이도 맨발로 서는 게 아니잖아.
응. 어. 그치.
구두가 한 삼, 사 센티미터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백구십 맞지. 무대에 섰을 때는 <laughs> 백구십이 맞지.
진짜 백구십이야.
그치.
세훈이.
세훈이? 세훈이는 알아서 차린다는데?
<laughs> 세현이, 아, 형이랑 경쟁사야?
어, 에스에이치라고 차린다는데, 나한테 에스에이치라고 들어오라고 했거든?
<laughs> 진짜? S? 아, 진짜?
근데, 어, 에스에이치는
제이엠이랑 에스에이치 경쟁사네.
와.
내가 미안하다고 안 들어간다 했지.
형이 있으니까. 형은 그 야망이 있잖아.
어, 야망, ambitious, boys be ambitious.
웃겨라.
삼행시나 할까? 심심한데.
<laughs> 삼행시 또 갑자기?
<laughs> 삼행시나 할까?
뭘로, 뭘로?
뭐 아무거나 뭐.
뭐 생각나는 거 있어?
액.
뭔데, 뭔데, 얘기를 해줘!
<laughs> 아니야, 없어, 없어. 그 순발력이야, 순발력.
아, 없어, 없어? 아, 액.
액, 아, 액, 어, 엑스트라가 아니야.
액, 오, 스,
오.
X라고 갑자기. <laughs> 뭐, 엑스맨, 오케이.
엑스맨.
X,
<laughs>
엑스트라가 아니야.
스,
스.
스타가 될 수 있어.
맨.
시, 시.
어? X, 엑스씨?
갑자기 C? 아, 막, 막 던지는 거 아니야? 스타가 될 수 있어. 시작해봐.
오!
오.
너의 꿈을.
도와줄게. 너의 꿈을 도와줄게.
<laughs> 완벽한데?
제이엠 엔터테인먼트.
<laughs> 형, 나, 전화 주세요.
지금 바로 오디션 전화주세요.
<laughs> 괜찮은데?
좋은데?
잘한다, 형.
아무거나 다 해봐, 다.
진짜 잘하는데?
아무거나 다.
그러면 삼,
어, 삼겹살이 좀 땡기네.
다,
다 사줄게.
수.
아, 수가 쏜다고.
<laughs> 잘한다.
오.
진짜. 왜
어,
인정.
이렇게 잘해?
인정.
자, 인.
인.
인, 어, interesting하네.
오.
정. 정말
정말 interesting하네.
뭐.
인정 뭐?
어.
뭐라고?
리.
니, 니 진짜 왜 그래?
아, 잘한다, 형. 센스가 있네.
힘들어. 삼행시만 하자, 삼행시만.
알았어.
멋있었어.
하나 더.
하나 더.
리.
리?
어.
리, 리, 리아. 리스펙해요.
오. 치.
치?
어.
치, 치. 리스펙해요, 치.
Cheers.
Cheers.
<laughs> 너의 안목을.
너의 안목을.
<laughs> 맨.
맨,
<laughs> 맨.
맨, 맨, 맨 어렵다.
맨. 아, 어렵지.
맨, 맨, 맨정신에 할 수 없다, 진짜.
<laughs> 이건 망했다.
아, 아, 이거 어려워.
어쩔 수 없다. 아, 망해서.
아, 지금 우리 또, 저번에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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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젠가?
음.
그저껜가?
뭐.
그 백현이가 인, 인스타 라이브 해가지고 팬분들이 되게 좋아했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진짜?
거기 나, 나, 나도 있었어요.
그때는 무슨 얘기했어?
그때는, 어, 차가, 차가 많이 <laughs>
거,
차가 많이 막혀요.
막혀요.
거기 엠씨랑 여기 엠씨랑 좀 달라. 그, 백현 엠씨랑 수호 엠씨랑 스타, 스타일이 달라.
백현이랑. 아, 나 엠씨 아니지. 카이 엠씨, 카이가 지금 엠씨.
난 엠씨 아니야.
그건 뭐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감독님.
난 카메라맨이야. 어, 나는, 나 안무가 아니었어, 아까. <laughs>
월급 받고.
얼, 얼굴 보여달래. 근데 이게 조명을 켤 수가 없어요.
네, 조명 켰어.
차 아니어가지고. 사고 나요.
사고 나요.
어, 어차피 화질도 별로 안 좋죠.
맞아.
네.
아, 오늘 마피아 재밌었어요? 여러분? 많이 느리네.
댓글 보면서.
댓글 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많이 느리네. 바깥에서 좀 볼래?
어?
뭐? 어떤 거 원하는 거 있어?
나 아, 우리 엑소엘 분들을 너무 보고 싶어요. 저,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다 보고 있는데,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Yeah.
어, 내년에 또 이제 앨범 나왔으니까 새로운 또 콘서트도 준비하고 해가지고 꼭 여러분들 만나고 싶습니다.
Don't mess up my tempo.
아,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아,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니야, 아니, 갑자기 한강 지나가니까 슬픔에, 슬픔이 잠겨가지고.
왜 슬픔에 잠겨.
저기, 카이씨.
Don't mess up my tempo, baby. 따따라따따따. 가면서 심심하고 얼굴 보라고 켰어요, 라이브.
얼굴이 안 보여도 그냥 라디오, 라, 라, 라디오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 그럼, 라디오야, 라디오. 아, 맞다. 나랑 내일이, 내일 아니야?
다음 주에 라이, 라디오 나가죠. 예. 아, 내일이야?
내일 아니야.
예, 다음 주.
내일이잖아.
이씨, 내일이야?
이번 주지. 응, 내일이야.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를까?
그니까 약간, 약간 그 티저 형식으로 켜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를까?
형이랑 나랑 나가, 오랜만에.
어, 맞아, 맞아.
옛날에 우리 같이 엠씨 보지 않았나?
아, 아, 그때 그치.
으르렁 때?
맞아, 맞아, 맞아.
맞지?
교복 입고 우리 엠씨 갔던 거 기억.
진, 진짜 못했는데.
맞아. 그때는 진짜 완전
이번엔 게스트로 나가지.
게스트 최화정의 파워타임, 화정 누나랑
어. 나 아까 봤는데 질, 질문 받는 것 같던데?
질문. 지, 질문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 질문 받고 있어. 남겨주세요.
카이 씨도 뭐 개인 질문도 좋아요. 개인 질문 뭐 저에 대한 뮤지컬에 대한 질문도 너무 좋고, 뭐 개인 활동. 뭐 카이 씨도 드라마도 찍었고.
음, 남자.
홈 누나 너무 좋아.
짜증나, 너무 좋지.
정말 너무 좋아.
따라다따라다따.
잘해주시고. 신비 씨 맨날 거기 나갔어요.
또 뭐.
아, 진짜?
수호 형 예능 할 생각 없어요?
예능이요?
예.
예능은 사실 리얼리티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어떤 리얼리티?
여행 가는 거.
아.
정글 한번 갔다 와요.
저 정글 한번 갔다 와.
정글은, 정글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것도 리얼리티잖아.
정글은 죄송합니다.
아, 수호 형은 고생하는 거 하면 안 돼.
정글은 죄송합니다.
아,
저 이제.
살아남을 수, 살아남을 수 없어.
리얼리티도 찍고 싶고, 고생을 하기 싫고.
아니, 뭐, 고생은 괜찮은데, 이게 좀 정글은 좀,
나랑 수호 형은 정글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 살아남을 수 없어, 나는. 일단 난 진짜 벌레랑 거기서 살아남을 수 없어.
정만 형님이 잘 챙겨주실 텐데,
아, 난 정신적 스트레스가 너무 클 것 같아. <laughs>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몸도 약하고.
카이 씨는 이제, 머리 쓰는 게임, 머리 쓰는, 아, 머리 쓰는 예능 한번 나가보고 싶긴 해요.
나는, 아, 그니까 나 머리 쓰는 예능을 나가서, 머리를 잘 써서, 내가, 아니, 아니?
어, 어, 좀 핫해지고 싶어? 뇌, 뇌생남? 그럼?
그럴 생각은 전혀 없고, <laughs> 아, 불가능하니까, 거기 나가서, 거기 사람들이 푸는 걸 옆에서 구경하고 싶어.
어. 아, 그냥 방청권을, 방, 방청권을 한번,
어, 와, 저 사람 진짜 잘한다. 어, 그러면서 내가 뭔가 하나 힌트 좀 주고. 아, 그 정도.
예전, 예전에 제가, 예전에 내가 문제적 남자에 나갔었거든.
어, 형 나왔잖아. 어땠어?
근데 그때 진짜로 퀴즈를 잘 푼 편이긴 했는데 좀 난이도도 쉬웠고, 그리고, 아, 천재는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때 그거 나가려고 사실은 멘사 문제집
음. 형 천재잖아. 음. 풀었어? 그 정도까지?
몇 권, 한 세 권 정도 사서 다 봤었죠.
음.
근데 이게 문제들이 보면은 좀 다 쉽게 생각, 그러니까 넌센스 퀴즈 이런 거 다 뻔해.
음. 음. 음.
생각보다.
음.
그러니까 일단 퀴즈를 보면 한 바퀴, 한, 오른쪽, 오른쪽으로 한 바퀴씩 돌려가면서 보면 좋고, 그 쉽게 일, 이, 삼, 사 숫자로 생각하면 좋고, 알파벳 순서, A, B, C, D, E, F, G 순서대로, 가나다라 마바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대로 생각하면 제일 그, 그 문제 풀기가 쉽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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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거의 다 모든 문제가 그렇게 돼 있고,
음.
뭐 약간 좀
와. 자, 천재의 자신감인가? 문제 이거 쉬, 쉬웠대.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되게 멀리서 보- 멀리서 보는 게, 멀리서 봤을 때 다 갑자기 조명 조명 테러?
음. 불 켜줄 수 없어요. 사고 나요. 이게 뭐야? 전참시?
저 아, 그러니까 전 전참시가 매니저분들이랑 같이 하는 예능인데, 최근에 아이돌 중에는 이제 위너분들이 나와서
음, 음,
다 봤어.
음,
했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엑소 멤버들도 많고 그 매니저 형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용민 매니저 형이랑
음. 우리, 우리 매니저분들 이름 다 알잖아, 팬분들께서.
어, 팬들이 다 아는데, 근데 말 안 할게.
거의 친구, 친구 보는 듯이 볼 것 같은데.
어, 용매다 용매 이러더라고.
반가울 것 같아. 어.
용민 매니저 형 제일 인기 많은 용민 매니저 형 같은 경우 진짜로 엑소를 누구보다 사랑하고, 그리고 용민 매니저 형이 어 진짜로 막 스포를 한다?
음. 맞아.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스포인데 이게 진짜로 절대 알 수 없는 스포야.
음. 전, 머리를 써야 돼? 음.
근데 그게 되게 센스 있고 재밌는 스포고, 그리고 우리가 상 탈 때마다 아, 또 양말 벗으시는 우리
음. 아, 양말 너무 불편해. 음. 아니, 너무 불편해. 미치겠어.
양말 좀
미치겠어. 우리 차 찾아보면 양말 진짜 많을 텐데. <laughs>
카이 씨가 항상 차 내릴 때마다 양말 하나씩 이렇게 그 뱀이 이거 허물 벗듯이 항상 버리고 어딘가에, 아 깜빡하고 가겠어요.
허물 벗듯이. 아, 버리는 거 아니야. 깜빡한 거야. 진짜.
한 어딘가에 계속 쑤셔놔가지고 이렇게 마스크인가 하고 쓸 뻔한 적도 있고 <laughs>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실루엣도, 실루엣으로 보는 거 좋지 않나 약간?
약간 이런 분위기 멋있지 않아? 나 이런 분위기 좋아. 딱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딱 내 뒤에 이렇게 한강이 딱 비춰지면서 이 분위기, 감성.
카이 씨 인스타그램 가면은 전체적으로 조명이 이 감성, 그 어두운데 주황색 조명,
감성.
그 감성인 것 같아요. 딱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딱 보이고 딱.
감성. 그러네. 어, 멋있다, 멋있다, 지금. 아, 맞다.
Don't mess up my tempo, baby.
그러면 내일 라디오에서 봐요. 이제 갈게요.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겠지?
많이 봐주세요.
설마? 오랜만에 하는데 뭐라겠지?
보라야. 응, 내가 다 체크했어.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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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안녕. 슈민 형도 인사해줘요. 잠깐 내가 비춰줄게.
안녕. Say goodbye.
안녕. 하트, 하트. 와, 뽀뽀, 뽀뽀. 뽀뽀. 와, 하트, 하트 한 번 더, 하트 하트 한다.
애기한테, 애기, 애기, 혹시 애기 영상, 애기 영상.
애교, 애교, 애교. 꽃받침, 꽃받침. 꽃받침. 아이, 잘한다.
됐어, 야! 그만해, 이제.
아유, 우리 막내.
아이.
<laughs> 안녕.